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삼월 이일 화요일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삼월 일일에 아, 어, 그 삼일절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멀리 다녀오는 바람에 아, 오늘 이제 요한복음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화요일 아침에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삼월부터 다시 또 요한복음으로 저희가 다시 큐티하게 되었어요. 어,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어떤 자인지를 어, 보여주는 말씀이고, 하나님에게 속한 자는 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속한 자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은 어디에 속했냐면 마귀에 속한 자다라고, 이것을 누가 말씀하시냐면 우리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 하나님께 속한 자는 아내가 아닐 수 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마귀에 속했다고 하는 퀘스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무슨 마귀에 속했어? 아, 유대인들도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굉장히 마음에 좀 조롱, 수치심을 좀 느꼈어요. 아니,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어떻게 마귀의 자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당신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반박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기에 대해서 전혀 수긍하지 않으세요. 이렇게 말, 말씀하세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는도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조상은 마귀가 아니라 아브라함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자, 믿음의 그 선조고 우리는 아브라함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자기 것으로 말을 한대요. 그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 예수님이 당신은 어디서 왔느냐? 나는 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습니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소속은 하늘과 하나님으로부터예요. 너희의 소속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마귀에게서 났다라고 얘기해주면서 이 대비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유대인이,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당신은 정말 내가 보니까, 우리가 보니까 당신은 귀신 들렸다라고 얘기하니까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요 너희가 나를 무시하기 때문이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이 나를 판단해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보다 당신이 그러면 아브라함보다 크냐?
당신 누구냐? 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세요. 충격적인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의 때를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다. 아브라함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보고 너무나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당신은 완전히 미쳤구나. 당신이 지금 아직 오십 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고? 다른, 다른 말로 하면 죽어서 아브라함을 봤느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laughs> 참, 어, 이 유대인들에게 봤을 때는 예수님의 이 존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나 한심하고 아마 반, 어, 분명 이 사람은 귀신 들렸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돌로 치려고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숨는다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말씀 좀 정리하십시다. 예수님이 정말 미친 걸까요? 예수님이 정말로 귀신 들려서 사람들에게 아브라함이 나의 때 볼 것을 보다가 보고 즐거워했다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존재가 누굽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당신이 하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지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그렇게 믿고 따르던 아브라함을 누가 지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지으신 것이죠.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예수와 함께 계셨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이 땅에 보내셨고 부르셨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나게 하셨다면 그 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셨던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바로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주인이었던 것이죠. 바로 그 주인이 이 땅에 오셔서 주인을 밝히시는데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눈이 어두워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면 영적인 진리가 오고 진리를 얘기해줘도 듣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비늘이 끼어져 있어요. 그래서 진리를 말할 때 그 영적인 진리를 통과할 수 있는, 통과해내고 통찰할 수 있는 그 능력이 필요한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질 때에 영적인 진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이독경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우이독경이 뭐죠? 소 귀에다가 경을 읽는다. 그러니까 아, 옛날에 법, 그 이제 그 불법책을 읽는다는 것이죠. 불교의 책을 읽는다는 것이죠. 아무리 읽어봤자 우이독경은 소는 일만 할 뿐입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런, 그런 인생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하늘의 진리를 얘기해줘도 지금 이 유대인들에게는 우이독경이에요. 왜냐하면 아브라함만 알고 있지 아브라함을 지으신 분이 바로 이 땅에 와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이 그래요. 음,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진리를 아무리 얘기해줘도 우리 스스로가 잘 알지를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 일이 너무 바빠요. 저도 요즘 보면은 일이 바쁘면 하나님의 영적인 진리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거나 관심을 둘 수가 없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하는 마음은 항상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내 안에 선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바울의 기도처럼 내 안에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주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주의 능력이 지극히 크심을 알게 하옵소서. 내 마음에도 눈이 있대요. 그 눈이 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 켜져야 되고 그 눈이 밝아져야 됩니다. 우리가 분주하면 그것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현대 생활이 분주하죠. 근데 너무 분주하잖아요. 하나님 난 못합니다. 그러면 진짜 하나님이 끊으세요. 분주한 삶을 강제로 끊으시면 여러분 그것은 너무 피폐한 삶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므로 자발적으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마음에 아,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십시오. 아무리 바빠도 주님을 묵상하게 해주시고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짧은 시간이 내게 마음의 눈이 밝혀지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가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또 아, 동북아시아와 그리고 아, 그, 아, 우리 황해도와 그 다음에 우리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북한을 향해서 우리 황해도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어, 황해도는 어, 우리 바로 위쪽에 있는 그 개성 바로 위쪽에 있는 지역이지 않습니까? 황해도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황해도 신천에 그 학살 사건이라고 하는데 북한에서는 반종교 교육을 어, 일삼는 곳이 바로 황해도 신천 사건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북한 사람들을 죽였다고 하는 그곳이죠. 그래서 아픔이 묻어있고 반종교 교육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나 그곳에 가장 많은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있었습니다. 황해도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저희 서울에서 올라가면서 앞으로 연결될 그러한 땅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황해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제가 한 논문을 읽었는데 황해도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인천으로 오셨더라고요. 왜냐하면 가까우니까 배로 내려오니까. 그래서 인천 지역이 황해도 실향민들이 많은 곳이에요. 우리 인천 땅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면서 인천인 앞으로 인천교회가 우리 황해도 지역을 또 선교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바라고요. 미국을 위해서 오늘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미국을 지금까지 사용하셔서 선한 일들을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데 바이든 대통령과 우리 그 행정부를 축복해 주셔서 미국이 계속해서 선한 일들을 감당하는데 민주주의라고 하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선포하고 있는데 그 민주주의와 자유가 성경적 가치를 가진 그러한 아, 개념으로 나가게 해주십시오. 어, 정말 점점 이렇게 인간적 어, 그런 방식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을 축복하면서 하나님 그 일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성경적 가치가 계속해서 펼쳐지는 미국 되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하나님 오늘도 한날을 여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한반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봄학기가 시작되어지고 우리 또 자녀들이 또 학교로 가게 되고 초등학교로 또 입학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또 초등학교와 또 중학교와 각 하나님 또 학교에서 하는 이 모든 또 수업 활동 가운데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복을 내려주셔서 하나님 또 코로나로부터 다 막아주시고 주의 은혜의 해가 선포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북녘 땅을 축복하고 미국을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